어, 다음 판 외통 단어 안 쓰면 만 원. 아, 네, 알겠습니다. 이응, 티읕 그거 안 쓰면 되는 거죠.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포수. 마포포마를 이렇게 깔아줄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번 병. 자, 이 이 번 병이 아주 중요한, 이 포진의 아주 중요한 핵심 기물입니다. 아, 살을 올리고 안궁. 자, 저는 그러면 차를 한번 꺼내가지고 압박을 해볼게요. 원래 장기란 게 차가 진출하면 상대방이 무조건 신경이 쓰입니다. 음, 아, 이거를 올려가지고 여기를 올리지 못하게 하겠다. 아, 좋아요. 어, 네, 일리 있습니다. 자, 졸병대. 자, 이렇게 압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보니까 상대가 살을 올리고 안궁을 한 다음에 자, 지금 조를 계속 만지고 있거든요. 어, 상대가 이렇게 두면은 한나라도 집중을 해야 돼요. 자, 뭐에 집중을 해야 될까? 병에 집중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상대가 양포 분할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득을 꼭 봐야 됩니다. 자, 과연 아, 초에서 뭘 둘지. 포를 왔다 갔다 해서는 조금 답이 없는 것 같고, 음. 자, 차를 달라. 네, 그러면은 아, 포 달라. 그러면 이제 포가 면으로 넘어갈 겁니다. 아, 그리고 면포 놓고요. 차가 한 칸 들어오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좀 압박이 돼요. 차가 들어가야 될까? 옆으로 가야 될까? 아, 얼핏 보면은 들어가는 게 맞는데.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구 단 장기 아니었어? 어, 이, 삼, 삼 단이에요? 삼 단이구나. 어, 이 구 단 장기 아니었어? 자, 줄 달라.
이분이 보니까 지금 삼 단처럼 안 두네. 그래, 지금 딱 보니까 삼 단처럼 안 둔다. 그러면 이제 유-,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 있지. 진짜로 삼 단인데 어떻게 잘 얻어 걸려가지고 여기까지 온 건지 아니면은 어, 본인 아이디가 아닌 건지, 요거는 이제 중반 전투 조금만 더 해보면 알겠죠. 지금은 어, 대등한 상황이고 초에서 병을 달라고 했는데 이러면 이제 졸병대가 됩니다만, 일단은 형태상 제가 볼 때는 이게 칸이 육 대 사 정도로 유리한 것 같아요. 기물들이 활발하기 때문에. 야, 뭘 먹을까? 요건 안 되죠. 요거는 여기 뜨기 때문에 안 되고. 야, 참 어렵다 이거. 자, 지키면서 둘게요. 이야, 장기. 지금 이게 삼 단 장기라는 거지 지금. 먹으면 상이 여기로 뜬다. 근데 이거는 먹으면 안 돼요. 어, 야, 이거 어, 어디로 빼야 되냐? 야, 장기 기가 막히네 이거. 와, 이게 뭐 이렇게 되냐 장기가. 한이 좀 유리한 줄 알았는데, 아, 뭐 꼭 그런 것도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살을 올려가지고. 야, 근데 장기가 되게 되게 압박감이 심한데 한에서. 어, 지금 형태가 너무 좋아. 네, 초나라가 실수를 했습니다. 아, 실수를 안 하니까 되게 무섭다. 근데 이제 실수가 어, 나오면서 졸이 한 마리 죽어버렸어요. 지금 이제 포장, 어, 포장을 본 것 같은데, 포장은 여기 지금 막아있기 때문에 예, 포장을 칠 순 없고. 야, 요거를 먹어야 될까? 아니면 차대를 그냥 해야 될까? 자, 자, 어, 어떤 수가 좋습니까? 지금 차를 먹어야 돼요? 줄을 먹어야 돼요? 대차, 아, 대차보다는 그냥, 예, 조를 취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당장에 위협되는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상으로 여기를 때려놓고 먹을 때 여기로 들어와서 우리 이제 말을 걸겠다 뭐 이런 의미로 상을 여기 친 거 아니겠습니까? 하는 그러면은 하, 요걸 안 먹을 수는 없어요. 자, 일단 여기 붙고, 네, 지킬 수 있는 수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왔다가 여기서 차를 거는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이렇게 말을 이렇게 내려버리거나 이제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차대가 나올 것 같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수는 아니고요. 아, 이거는 또 뭐지? 자, 지금 이제 포로 여기를 걸었기 때문에 상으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말을 먹어주고 쭉 올려주면은 차대. 네, 차대를 안 할 수가 없죠. 여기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자, 조를 먹어주고. 그 뭔가 이제 기물 교환은 다 끝났고요. 남은 게, 어, 마포대를 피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살려주는 거죠. 자, 그리고 상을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이제 갈 수 있는 자리가 이제 여기 안 되니까 한 여기 정도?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궁을 내려가지고 왼쪽에 있는 차를 오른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조를 달라. 그러니까 지금 마장은 언제든지 칠 수 있으니까 한번 참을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마장에, 자, 이제 이, 이러면은 한에서 비키면서 장군이 나오거든요. 자, 포장에 차로 포를 먹고 장기가 어, 역전이 될 수 있어요. 사부터 닫아주고, 지금은 먹으면 차로 먹을 수 있지만 어, 사를 안 닫으면은 큰일 납니다. 먹었을 때 못 먹으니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차포가 다 떨어지는 거지 뭐. 아, 지금 상대가 이거를 먹었는데 차달라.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 한 군데에. 네, 말을 만질만질. 네, 조금 더 고급스럽게 두려면은 어, 마가 먼저 떠서 포를 걸고 옆으로 틀 때 걸었으면은 좀 더 멋있게 잡을 수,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자, 그러면은 마장에 궁을 올릴 것 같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돌아오고요. 자, 포 넘고요. 아, 이제 포를 살려줍니다, 상대가. 그러면은 어, 지금은 포로 상을 치는 게 강력한 한 수가 됩니다. 어우, 야, 뭐야. 어, 자, 잠깐만요. 아, 그, 아, 그 말을 먹어요? 자, 그러면은 저는 <laughs> 잠깐만. 여기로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말을 달라. 자, 지금은 이제 차장을 맞으면 외통인 게 여기 마장이고 여기 포장이니까 바로 뭐 외통입니다. 그래서 어, 차로 뭐 지키던지, 예, 지금 마, 이 차장을 맞으면 안 돼요. 여기서 만약에 사로 포를 취한 수가 있는데, 어, 만약에 사로 포를 취하면은 진짜 멋진 외통수가 나와요. 그거를 취할 수만 있다면 유튜브에 올라갈 텐데, 아, 하질 않죠. 뭐 물론 뭐 차로 말을 먹고 먹을 때 마장에 차를 먹는 수가 있습니다만, 우리나라 포가 지금 이렇게 지금 말려 있죠. 걸려 있죠. 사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차장에 마장에 수고했습니다. 어, 다음 판 외통 단어 안 쓰면 만원. 아, 네, 알겠습니다. 이응 티읕 그거 안 쓰면 되는 거죠. 자, 귀마 대 귀마우수. 손으로 입 잡고 있으면 되지. 자, 면포 놓고요. 귀마 쪽에 차가 올라오면서 이제 왼쪽 차가 올라오면서 오른쪽을 아마 건드려 주겠습니다. 건드려 줄 텐데 방어를 하실 거예요. 자, 귀포 놓고요. 자, 어, 삐뚤궁을 하면서 자, 좋아요. 지금 아, 한에서 어, 삐뚤궁을 하면서 여기 지금 포를 활용하려고 했는데 자, 귀쌍도 올려줄게요. 자, 이제 준비 태세는 끝났어요. 아, 미션 만 원 추가, 천 원 추가, 만 원 추가. 아, 야, 이거 그러면 진짜 쓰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어, 궁을 내려주겠습니다. 차대를 요청했어요. 야, 장기 넣어야 되는데. 아, 장기, <laughs> 장기 넣어야 되는데 지금 머릿속에 지금 뭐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딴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우, 답답해. <laughs> 아이고, 진짜. 자, 어, 차대가 됐어요. 와, 근데 되게 어렵네. 자, 네, 졸병대, 아, 졸병대. <laughs> 아, 힘들어. 아, 네, 힘들어, 힘들어요. 아직 힘들다는 말도 눈치 보면서 썼어. 아니죠. 이번 판이고 뭐 이기는 조건 아니니까 나가시면 됩니다. 이기는 조건이 아니라도 그 약간 사람이 예의란 게 있잖아요. 당연히 이겨야지. 자, 네, 졸, 졸을 먹었어요. 졸졸졸. 차장, 어, 차장에 어, 포가 궁이 옆으로 돌지 말라고 여기를 지금 장군, 네, 견제하는 거죠. 어, 요렇게 먹으면은 이 양수 겸장이 나오면서, 네, 큰일 납니다. 아주 화려한 수가 나왔어요. 보기 드문 수가 나왔습니다. 아주 감각적인 한 수인데요. <laughs> 아, 형용사 총동원. 자, 상장에 옆으로는 못 가니까 옆으로 포장이니까 이거 있어요. 멍군. 그러면은 그 차로 말을 먹고 끝내는 수가 있습니다. 자, 끝! 네, 수고했습니다. 아.